그래서 화폐상습진이 악화됐을 때로 진행을 하게 되면 소수포가 생기는데 이게 진물이 멈추는 데는 최소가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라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바로 환자분들을 지치게 하는 거죠. 실제 치료할 때도 쭉 잘 낫다가 갑자기 악화되는 경우에 수포가 또 생기기 시작하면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는 악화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화폐상습진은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하면 잘 멈추지가 않는 특징이죠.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화폐상습진은 체액순환 정체가 원인이라고 했어요. 체액순환이라는 것은 몸의 수분이 피부 속에서 흐르던 것을 의미하는데 이 체액순환이 정체가 돼서 막히죠. 그러면 범람하고 역류하고 이상적인 형태를 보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범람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가장 화폐상습진에서 적합할 겁니다. 즉 넘쳐 흐르는 거죠. 왜 그러냐면 화폐상습진은 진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체액순환 정체와 부종이 비슷한 병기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요걸 한번 구체적으로 따져보면 우리가 부종이 발생을 하면 체중이 일, 이 킬로그램 정도 증가하는 경우들이 많죠. 심한 부종은 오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까지 증가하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몸에서 차지하는 수분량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수분이 일, 이 킬로그램 정도 저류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죠. 우리가 라면만 먹고 자도 일, 이 킬로그램는 찌거든요. 부종의 입장에서 보면 일, 이 킬로그램는 아무 일도 아닙니다. 이 중 일부가 체액순환 정체로 인해서 피부로 흘러나갔을 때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피부 입장에서 보면 일, 이 킬로그램라는 건 어마어마한 양이죠. 우리 피부에 일 킬로그램의 물이 쏟아졌다. 상상만 해도 걷잡을 수 없겠죠. 이게 바로 체액순환 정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화폐상습진에서 체액순환 정체가 왜 문제가 될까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종에서 일, 이 킬로그램 정도는 아무 문제가 아니다라고 했죠. 그런데 우리 피부 입장에서 보면 일 킬로그램의 물이 피부로 쏟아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거의 범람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체가 범람 수준으로 진행된다. 그런데 그게 단기간에 진행된다. 그러면 피부에서는 참혹한 결과를 보이겠죠. 그래서 엄청나게 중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화폐상습진은 비일비재한 거죠. 실제 화폐상습진을 치료해보면 화폐상습진은 질환이 더디게 진행되는 경우를 알 수가 있어요. 아토피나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는 치료가 잘 들어가면 사실 일, 이 주만 해도 증상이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도 좋아지는 경우도 흔하게 봅니다. 즉 호전이 굉장히 빨리 일어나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런데 화폐상습진이 일, 이 주 만에 급격하게 호전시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일, 이 주 만에 급격하게 진물이 쏟아지는데 멈추게 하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겠죠. 실제로 제가 치료해보면 진물이 나기 시작해서도 넘칠 때는 기본적으로 그 진물을 멈추는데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는 걸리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갑자기 악화됐을 때도 이 주 정도에서 사 주 정도는 기다려 보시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체액순환 정체가 그게 풀리면서 체액이 배출되는 거거든요. 이때 범람 수준으로 넘치기 때문에 그걸 막기는 어렵고 단기간에 막기는 더 어려운 거죠. 그래서 체액순환 정체로 인해서 발생하는 화폐상습진은 실제로 퍼질 때는 무섭게 퍼지는 거죠. 그런데 그 시작은 벌레 물린 것 같은 작은 상처로 시작되는 거죠. 혹은 모기에 물렸다든지 이런 것들로 우연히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유지되다가 갑자기 악화됐을 때는 전신의 수포로 쭉 퍼지면서 환자분들이 멘탈이 붕괴되는 수준으로 진행되겠죠. 그런데 그냥 악화되는 건 고사하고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도 갑자기 나은 듯 하다가도 또 재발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만성적인 경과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화폐상습진이 퍼지는 과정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수포성 병변이 악화되면서 전신으로 퍼져서 발생을 하고, 그리고 수포성 병변이 합쳐지면서 동전 모양을 그리게 되겠죠. 그리고 이걸 낫게 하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발랐을 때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리바운드 현상에서 더 악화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체액순환 정체가 악화됐을 때 몸에서 쌓여있던 체액들이 배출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문제를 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화폐상습진이 악화됐을 때는 독특한 형태를 보이게 되겠죠. 작은 소수포들이 발생을 하죠. 주로 팔 외측이나 정강이 쪽에 발생을 하는데 대체로는 바깥쪽입니다. 그래서 손등에도 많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팔 외측, 정강이, 손등 같은 데 많이 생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전신에 퍼졌을 때는 특별하게 부위를 가리지 않고 발생을 하죠. 그래서 등 같은 경우는 얼굴 측면 쪽에 많이 발생을 하고 특징적으로는 귀에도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이 소수포들이 발생을 하면 좁쌀 같은 형태를 보이죠. 그게 합쳐지는 겁니다. 융합되는 거죠. 작은 점이 하나 두 개가 생겨서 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를 띄었는데 어느 순간 이게 합쳐지는 겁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넓은 형태를 보이죠. 작은 형태는 오십 원짜리만 할 수도 있는데 큰 형태는 플라타너스 잎같이 굉장히 큰 형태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화폐상습진 병변이 엄청나게 넓은 경우는 굉장히 흔합니다. 화폐상습진 악화에서 가장 큰 문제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범람하는 체액을 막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어떻게 막기가 어렵냐면 단시간에 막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막았다고 하더라도 이걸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다시 또 댐이 무너지듯이 진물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막기도 어렵고 유지하기도 어려운 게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폐상습진이 악화됐을 때로 진행을 하게 되면 소수포가 생기는데 이게 진물이 멈추는 데는 최소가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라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바로 환자분들을 지치게 하는 거죠. 실제 치료할 때도 쭉 잘 낫다가 갑자기 악화되는 경우에 수포가 또 생기기 시작하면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는 악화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화폐상습진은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하면 잘 멈추지가 않는 특징이죠. 왜 그러냐면 수포가 멈추기도 어렵고 진물이 났을 때 진물을 막기 위한 가피가 생겨야 되는데 그 가피가 생기는 과정이 오래 걸리는 거죠. 그래서 화폐상습진은 호전됐다 하더라도 방심하게 되면 땜이 터져버리는 거죠. 그럴 때 이 주에서 사 주 정도의 악화는 흔하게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폐상습진은 치료가 어려운 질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어렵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시는 질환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체액순환이 정체가 된 게 해소가 되면서 우리 몸이 정상화되는 거죠. 이게 체액 배출 과정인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가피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나았다고 해서 환자분들이 물을 많이 닿거나 샤워를 너무 길게 했을 때 이게 땜이 터져버리죠. 그럼 진물이 다시 콸콸콸 쏟아져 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니면 어느 정도 호전됐다고 해서 운동을 하거나 했을 때 과도하게 하면 다리 쪽에 진물이 터져버리는 경우들도 흔하게 되고요. 이렇게 한번 악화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화폐상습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체액 배출 과정을 통해서 진물이 터지면 무시무시하게 터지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